봤다.
나 디귿자존인데.
와하!
아, 저 어그로 갑자기.
짝집 간다.
예, 저 어그로.
짝집 근처 디귿자존이에요. 짝집 일자로 쭉 바로 옆에 있어요.
아이고야!
와, 저걸 걸리네.
얘가 무슨 덫인지 모르니까 조심하시고.
다시 짝집으로.
아, 걸렸다! <laughs>
<laughs>
야, 이씨, 얘 잘한다, 이씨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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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내가 치료해줄게. 나 식물학. 뒤에, 뒤에. 행민, 추리했구나.
으앙, 놓아줘.
어디 가는 것 같지? 아닌가? 아니다.
더 줘서, 저 왼쪽에다 깔았어요. 왼쪽 판자에다가, 판자 쪽 가는 길.
가는 중.
우와. 제 발전기 까고, 큰 집 들어가요. 크게 돌아서,
판자에다 깔았다 했죠?
저 이제 중앙 갔어요. 발전기 키시는 분.
나한테 오는 중.
살려줘요.
아, 이 사람이다.
Thank you. 여기 덧 있어요.
해제하세요.
나 맞는다! 어하!
아.
이거 더 있을 것 같은데, 느낌상.
<laughs>
없다, 나이스.
에?
살려주세요. 짝집 간다.
아니, 쟤 왜 이렇게 짝집을 좋아해? 다시 이쪽으로 오는데?
으앙, 군부님.
넌 짝집의 수호자냐?
으아, 또 걸렸어. 나 왜 이러지, 오늘?
아,
점수 주세요.
저 녀석
<laughs>
나 이거 퀘스트를 어제 했는데, 아.
짝집의 수호자다, 저 녀석은.
아, 돈가스.
야, 여기 덧 있다고? 어이가 없네?
배부르시겠는데?
얘 진짜 이상한 데다 덧 깔아요. <laughs>
아니, 되게 잘하는 거야, 이거.
아, 진짜. 진짜, 아,
이거 단순히, 이거 짝집도 창틀에다 까는 게 아니라, 이거 뭐냐.
그니까.
코너에 깔아가지고.
예, 맞아요. 뭐랄까.
저 돼지나무에 덕 깔고 있다.
그니까, 인코스에다 깔지도 않고. <laughs>
뭔 아웃에다 깔아놔.
이거 예상해서 하는 거라서 다
우와.
지자체 잘하는 거예요, 진짜.
설마 했다, 나. 아, 나 그래서 인코스에 덧 있을 줄 알고 조금 더 크게 돌았는데 그게 밟네.
아, 시계 없어?
으앙, 칼찌똥.